안녕하세요. 좌파 씻는 남자 팩맨입니다. 박수현님, 박수현님, 그리고 모든 팩맨 멤버십 회장님들과 계좌 후원 애국보수님들, 오늘도 제가 멸공을 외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정말 너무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지금 더불어민주당 김은경에 대한 가정사 파문이 일파만파로 번지고 있죠. 지난 토요일엔 시누이가 나타나서 김은경 나쁜 년이라고 막 뭐라고 그러더니 바로 어제 저녁엔 또 아들이 나타나서 우리 엄마 그런 사람 아니라고 또 반박글을 올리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은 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아세요? 이 김은경의 제자가 나타나서 한마디 하고 또 매제라는 사람이 나와서 그 남편이 죽었을 때 이 아들이 어떻게 했는지 그걸 또 설명을 하고 있네. 그러니 지금 이 김은경네 집안을 두고 메이저 언론사에서 다들 어떻게 나오고 있어요. 처음엔 와, 김은경이 이런 패륜이었어 하다가도 아들이 또 아니라니까 아닌가 하면서 일단 중립기어 박아놓고 누구 말이 맞는지 자초지종을 따지고 있죠. 그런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말이에요. 지금 이 모든 설화를 만들어냈던 김은경의 해명이 지금 제일 중요한 거 아니야. 당장 시누이는 네가 우리 집안에 시집와서 우리 집안 풍지박산 났다고 아주 악마 같은 며느리라고 짜포화를 날리고 있고, 아들은 아들대로 우리 엄마 그런 며느리 아니었다고 억울해 죽겠다면서 해명글을 올리고 있는데, 지금 이 사건의 주인공인 김은경은 어디서 뭐하고 있냐고. 아, 뭐하고 있군요. 이거 괜히 말 잘못했다가 골로 가게 생겼으니까 지금 눈치 존나게 보면서 납작 엎드려 있잖아. 그러면 좋다 이거요. 예? 뭐 요즘 세상에 고부 갈등이 별난 일도 아니고 시누이 올케 싸움이 뭐 특별한 일도 아니니까 뭐 서로 입장 차이가 있을 수도 있고 사건에 따라서는 각자 기억이 다를 수도 있다 쳐요. 그런데 왜 이 김은경이라는 사람은 아들까지 들이밀어서 이 사건에 휘말리게 하냐고. 예? 지가 이 집안 며느리고 지가 민주당 혁신위원장 하면서 일을 저질렀으면 지가 뭐가 됐든지 간에 끝까지 나서서 책임을 지고 사태를 수습해야지. 왜 기권 그동안은 그렇게 나서서 입방정을 떨더니 지금은 왜 아들이 나서서 앞뒤 안 맞는 말까지 하게 만드냐고요. 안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 아들이 썼던 반박글도 보세요. 가장 중요한 건 김은경이 남편 보내고 18년 동안 시부모를 봉양했냐 안 했냐는 건데, 기권 한다는 해명이 2019년에 카톡 보여주면서 여봐라, 우리 엄마가 호텔 잡는데 할아버지 할머니랑 일정을 맞추려고 했다. 이거랑 또 코로나 시절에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안부전화하라는 톡이었잖아. 그러면 이걸 갖고 우리는 뭘 어떻게 판단하라는 거예요. 지가 18년 동안 봉양을 했다고 했으면 아, 뭐 떨어져 사는 거야 좋다 이거야. 세상에 어느 시부모가 며느리 눈치 보면서 살고 싶냐고. 그러면 봉양이면 봉양답게 매달 얼마씩 생활비를 보냈다는 그 계좌 이체 내역을 공개를 하든가. 지금 시누이는 우리 아빠 기술로 만든 회사, 김은경이 그 어수선한 틈에 자기 친동생한테 회사 넘기고 김은경은 자기 부모 잡아먹은 며느리로 묘사하고 있는데, 지금 호텔 잡는데 일정 물어보는 거랑 코로나 때 안부 물어보는 걸로 퉁치자 그러면 이걸 진짜 누가 믿냐고.
그리고 남편 회사 소유권도 그래. 지금 시누이는 그 어수선한 틈에 회사 소유권을 친동생한테 넘기고 자기 부모는 나몰라라 했다고 욕을 하고 있는데 정작 이 회사 소유권이 누구한테 이전됐는지 그리고 그 회사 경영은 지금 누가 하고 있는지 이런 반구조차 없잖아. 그리고 남편 세상 떴던 날도 그래요. 이 아들 말로는 지가 아빠 떨어지는 소리를 듣고 바로 1층에 내려가서 사태를 확인했다고 하는데, 아니 세상에 어느 엄마가 다 크지도 않은 애들을 시켜서 남편 죽었는지 살았는지 그거 체크하게 만들어요. 그리고 오늘 매제가 했던 말도 보시라고. 자기 애가 사건 당시에 김은경 아들이랑 동갑이었는데 자기 아들이 이 김은경 남편 장례식 때 김은경 아들한테 니네 아빠 갑자기 왜 그렇게 갔냐고 물어보니까 이 김은경 아들이 말하길 엄마랑 아빠랑 밥 먹다 대판 싸웠는데 아빠가 숟가락 놓고는 그 길로 창문 밖으로 나갔다. 이 소리하고 다시 오락했다고 그러잖아. 그리고 이 아들 말로는 고모가 할머니 할아버지 장례식에 또 안 왔다 그러면서 이 고모한테 또 뭐라 그러던데 이때는요 코로나 시절이라 입국이 금지된 시절 아니야. 그리고 이 아들내미가 내밀었던 시아버지 편지도 그래요. 지금 사람들은 2006년 이후로 김은경이 시댁이랑 어떻게 지냈는지 궁금해하는데 아니 왜 96년 편지를 들이밀면서 엄마랑 할아버지랑 사이가 좋았다고 강조를 하는 거예요. 96년이면 김은경이 한창 공부할 때고 남편도 시댁이랑 일하면서 떼돈 벌고 있을 텐데 지금 그 풍요롭고 사이좋던 96년 편지를 들이밀면서 우리 엄마 그런 사람 아니라고 항변하면 뭐 어쩌자는 거냐고. 그런데 여기서 더 찜찜한 게 뭔지 알아요? 바로 이 김은경의 시누이라는 김진아 작가의 정치 성향이요. 처음에 딱 김은경을 폭로할 땐 덕성여대 나오고 한국일보에서 칼럼니스트를 한다고 그래서 아, 김은경이라는 다른 좀 멀쩡한 사람이다 싶었거든요. 근데 웬걸 이 여자도 파보니까 완전 골수 좌파에 윤 대통령을 히틀러로 묘사할 정도로 정신세계가 썩어 문드러져 있어. 그러면 여기서 제일 우려되는 포인트는 뭔가요? 바로 이 좌빨 DNA 특유의 선전선동 기만전술이죠. 그리고 우리가 기억하는 나치 괴벨스의 유명한 말이 있잖아요. 선동은 단 한 줄이면 충분한데 그걸 해명하려면 수십 장의 문서와 증거가 필요하다고. 그러면 이 시누이라는 사람은 간단하게 말하면 좌빨 DNA 작가 아니에요. 그러니 타고난 글 실력에 김은경에 대한 증오심이 폭발을 했으면 여러분들 이 시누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이 시누이라면 김은경을 흉 보면서 말이 고지고대로 나오겠어요?
보나마나 MSG를 팍팍 쳤거나 어디를 왜곡했거나 분명히 한두 군데 이상은 선동용 글을 썼겠죠. 그러니까 당장 김은경 아들이 보여준 카톡을 보세요. 나도 이걸 보면서 참 앞뒤가 안 맞는다 싶었는데 분명히 김은경 카톡에 자기 시부모 모시고 호텔 가려는 계획이랑 자기 시부모 안부전하라는 멘트가 들어가 있기는 하잖아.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이 시누이의 폭로와 김은경의 방어전이요. 이건요, 제가 방송 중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사건은 분명히 김은경이 나와서 해명을 하든 그 시누이가 추가 증거를 제시를 하든 둘 중에 하나는 꼭 나서서 이 폭로에 뒤이은 후속 조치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사람들이 아 뭐가 뭔지 파악을 하면서 누가 나쁜 년이고 누가 거짓말쟁인지 알지. 이거 이대로 두면 지금 민주당 혁신이고 나발이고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혁신이 바로 날아가서 괜히 이재명 리더십에 치명타만 입게 된다고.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이재명과 혁신이요? 아 무슨 이재명한테 혁신을 바라겠어요. 네? 그 이래경인지 뭔지 데려와서 그렇게 사고를 치더니 이거 지금 김은경을 한번 봐. 뭔 보험법인지 전공을 한 여자가 삼성 사냥꾼 노릇을 하질 않나. 기업활동 부정하면서 메트라이프에서 사외이사 월급을 따박따박 타먹질 않나. 정권이 바뀌었으면 알아서 나갈 것이지 그 치욕스러운 연봉 3억짜리를 3년 동안 버팅기고 있었다는 거 아니야. 그러니 지금 이 상황에서 민주당 혁신이 어디 있고 무슨 환골탈태가 어디 있겠어요. 당장 김은경 뒤치다꺼리도 하고 바빠 죽겠구만. 그냥 이재명 방탄하겠다고 뚝쟁이들 다 불러 모아서 꼴값 떨다가 지금 이지랄라고 세월만 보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제가 여러분들한테 요즘 항상 하는 말이 있죠. 주호민을 봐도 그렇고 김은경을 봐도 그렇고 이재명을 봐도 그렇고 진짜 대놓고 민주당 지지하는 것들은 멍청하거나 추악하거나 흉악하거나 이 둘 중에 하나라고요. 안 그래요? 지금 팩맨몰에서는 일본으로 수출되는 일일지 전복을 무려 30% 할인하는 초특가 이벤트를 진행 중입니다. 이제 코앞으로 다가온 말복, 더 이상 숨을 곳도 없는 이 삼복더위, 여러분들 일일지 전복 진짜 보통 전복 아니니까 이번 말복에 삼계탕 드실 때 큰 거 하나씩 제대로 사가지고 전복 삼계탕 한 번씩 끓여 드세요. 드셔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일일지 전복 있잖아. 그 싱싱함이랑 퀄리티가 진짜 어마어마하지 않아요? 진짜 마트에서 파는 전복이랑 유통 자체 구조가 다르니까 진짜 먹으면 먹을수록 든든한 게 여름에 이만한 보양재료가 없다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있잖아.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죠. 쌀 때 많이 드세요. 내가 보기엔 그게 남는 장사요.